이게 좀 단어가 좀 있어요. 자, 일단, 자, 보자. The growth of academic disciplines and sub-disciplines such as art history or paleontology야. 끊어서 읽어, 얘들아. 이거 잠깐만. 이게 ontology라는 게 존재론이라는 뜻이야. 존재. 그러면 paleo라고 읽기도 하고 paleo라고 읽기도 하거든. 그러니까 이게 뭔가 고대를 뜻하는가 보지. 그러니까 고대에 존재했던 생명체를 연구하는 학문. 오케이? 그래서 고생물학이 된다. Ontology도 같이 알아. 알았지? 어. 자, 그래서 있잖아. 그래서 paleontology <clears throat> and of particular figures such as the art critic 까지가 주어입니다. 상당히 길어요. 자, 그래서 helped produce principles and practices for selecting and organizing what was worthy of keeping, though it remained a struggle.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figure 정리합시다. 숫자, 수치, 도형, 도표. 이 체라는 건 삼면체, 사면체 할 때 그 체, 도형의 뭔 말인지 알지? 면에, 면에. 그 다음, 인물이란 뜻도 있고요. Good figure이라고 몸매라는 뜻도 있고요. 김연아 선수의 피겨 스케이팅 할 때 그 figure도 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동사할 때는요. 중요하다, 생각하다, 판단하다, 계산하다. Figure는 여기 쌤이 적어도 여기 쓴 단어 정도는 외워줘야 돼요. 왜냐면 다 나오거든. 그치? 여기에 있는 뜻이 다 나와요. 그 다음에 critic, 평론가라는 뜻이 있고요. 됐죠? Discipline 어제 했나? 니네 반 몇? 어제? 말해봐. 시작. 훈육, 훈련, 수, 면, 그 다음에 학, 과, 학, 문. 오, 좋아. 동사의 뜻. 수집하다, 단련하다, 수련하다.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여기는 학과야, 학과. 자, 그럼 보자. 그럼 이제 모르는 단어 없죠? 자, 봅시다. 자, 학문적인 어떤 학과나 아니면 그 하위 학문. 뭐냐면 그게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 그지? 예술학이나 고생물학과 같은 그러한 하위 학과들, 그리고 그런 학문적인 학과들의 성장은 그런 것들이 막 발전을 한 거야. 그리고 또 뭐가 발전했냐면 예를 들어서 예술 비평가들과 같은 인물이야, 여기서 인물. 그치? 그런 인물들의 특정 인물의 성장을. 이거 구조 보이지? of 플러스 목적어 1, 이게 목적어 1, 이게 목적어 2. 그 다음에 등위접속사 and 있고 of, of 이렇게 되는 거야. 됐냐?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하나가 그로스 수식, 그지? 그 다음에 of부터 여기 critic까지가 또 그로스 수식인 거야. 그러니까 주어로 설명하는 게 되게 긴데 전명구 두 개가 지금 이어져 있다. 전명구 and 전명구 구조. 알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그런 예술 비평가들이, 아, 예술 비평가 같은, 아니, 다시 할게. 봐봐. 내용이 좀 있어서 그래요. 자, 봐봐. 기본적으로 우리가 학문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 수학, 이런 것처럼. 그치? 학문이라고 불리는 그런 학과가 점점 발전을 한 거야. 그리고 여기서는 특히 과학이 발전을 한 거야. 됐어? 그 다음에 예술, 아트는 학문인데 그거의 역사를 공부하는 거는 하위 학문일 거 아니야. 그치? 그 다음에 생물학은 학과인데 고생물학이라고 또 그 하위 학과로 구체적으로 딱 고생물만 연구하는 학과가 있을 거 아니야. 자, 그런 많은 하위 학과들. 됐어? 또 점점 이제 지식이 쌓이면서 발전을 한 거야. 됐냐? 자, 그리고 예술 비평가와 같은 어떤 특별한 인물들, 저명한 인물들, 에디슨 같은 사람, 됐어? 그 아인슈타인 같은 사람들, 뭐 아무튼 그런 많은 사람들이 또 성장을 한 거야. 됐어요? 이러면서 이런 성장은 어떤 원칙이나 관행을 만들게 도와줬다 이 말이야. 야, produce 다 아니 help 다음에 원형 오는 거 알지? 오케이? 자, 어떤 원칙과 관행을 만들도록 도와줘. 뭐 하는 거에 있어서. 계속, 자, 일단 아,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그 해석을 하고 넘어갈게요. 이거 문법은. 자, 계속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을, 했지? 오케이? 지킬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을 고르고 선별을 하는 거야, 첫 번째는. 그 다음에 조직을 하기 위해서.
그걸 좀 꾸려서 조직을 하기 위해서 어떤 원칙과 관행을 만들게 도와줬어. 학문이 발전함에 따라서. 됐어요? 그리고 그걸 연구하는 사람들이 발전함에 따라서. 됐지? 자, 비록 그거는 그렇게 학문, 아니, 그 지킬 만한 가치, 계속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을 선별해서 조직하는 것, 이, 됐냐? 어렵긴 한데. 여전히 어려운 일이긴 한데. 됐어요? 자, 그 다음 문법 갑니다. 자, worthy라고 읽어. worthy 하지 마. 자, worthy of라고 하면은 얘가 있잖아요. Ing를 취해요, 일단. 두 번째, 만약에 to부정사 쓰고 싶으세요? 그러면 수동형으로 바꿔줘야 돼요. Worthy to be kept다. 알겠지? 그 다음, worthy가 아니라 worth 쓰고 싶어? 니네 다 알지? Ing. 기억하지? 어, worth ing. 그 다음, 만약에 worthwhile 쓰고 싶어? 그럼 to부정사 ing 두 개 다. 그치? 외워야지, 이런 거. 외우셔야지. 안 그래도 저거 한번 정리 한번 해주고 싶었는데. 알겠어? 혹시 밖에 시원하니, 얘들아? 아니야? 바람 불고 시원한 건 아니니? 왜 이렇게 에어컨이 안 시원해지는 거지? 나 밖에 더 시원해, 이럴 줄 알았어. 밖에 8배 시원하네. 이러니까 에어컨. 어, 바람 좀 켜놓고 싶어. 아, 모르겠네. 에어컨이 상당히 어, 바람이 불어. 그치? 쏘이지? 이럴 수 있는 거지. 이런 데 갇혀가지고 계속 저런 거 틀어놓고 계속 일하면서 이렇게 순환되면 감기 걸리는 거예요. 자, 다 썼어요? 오케이, 넘어갑니다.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어요. 자, 스테이트 고등 버전. 어?
잠깐 끊을게. <laughs> 오케이. 가봅시다. <clears throat> Moreover, as museums and universities drove further apart toward the end of the <clears throat> 19th century, and as <coughs> the idea of object as a highly valued route to knowing the world ran into decline, collecting began to lose its status. 조심하라고. 어? Status as a worthy intellectual pursuit, especially in the sciences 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내용이 좀 어려워. 천천히 가볼게. <coughs> 더욱이. 나 또 적어줘야 돼? 말해봐. 시작. In addition. 자, 그 다음에 F furthermore M. 아, 또 적어. M, 아, 여기 있잖아. 씨. 뭐로 보자. 또, 그 다음에 B. Beside, besides. 자, 그 다음에, W. What? More. 오케이, what's more. <clears throat> 자, 게다가 있잖아. 박물관이랑 대학교랑 19세기 말쯤에 <clears throat> 점점 더 떨어지게 되면서, 자, 여기에서 떨어져 있잖아요. 쌤이 이렇게 써놨는데 이거 기출이에요. 아니, 기출이란다. 출제예요. 출제. 겁나 중요합니다. 자, 얘들아, 너희들 알지? Far가 거리가 멀 때 farther, 정도 이런 거 말할 때 further로 변하는 거. 그치? 자, 이게 만약에 farther가 되잖아. 그러면은 박물관이랑 대학교랑 실제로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 거가 돼버려. 그게 뭐 어쨌는데? 박물관 옆에 꼭 대학교 있어야 돼? 아니야. 그 말하는 거 아니야. 됐어? <clears throat> 여기서는 이거 의미를 좀 알아주셔야 돼요. 자, 박물관이랑, 아, 여기 위에도 다시 한번 갑니다. 그래서요. 얘 좀 시간 많이 걸려요. 자, 다시. 자, 여기 요약이요. 학문이 성장하면서, 그치? 그냥 학문이 성장해. 그거, 그러니까 뭔가 사람들이, 이 말은 사람들이 좀 더 많이 알기 시작하면서로 퉁칠 수 있어. 됐어? 그러면서, 아, 다, 모든 걸 다 이렇게 할 게 아니라, 고를 건 골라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건 버리고, 고를 것만 골라서 계속 연구를 해보자 라는 움직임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이 말이야. 됐냐? 그래서 박물관이 갑자기 왜 나와요? 라는 말이 지금 생각이 들 건데 일단 박물관과 대학교가 서로 멀어지게 됐대. 그렇지? 거리 말하는 거 아니? 알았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약 19세기쯤, 네, 19세기 말쯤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 자, 그러면서 그리고 봐봐. 어떤 세상을 아는 것에 있어서 아주 가치 있게 여겨지던 경로인 사물에 대한 아이디어. 사물이라는 것의 아이디어. 이거는 타락하게 되었다. 내가 예를 들어서 옛날, 그러니까 이거 이런 얘기예요. 화석 같은 거예요. 화석. 자, 그러니까 우리가 고대에 대한 정보가 없었을 때에는 화석 하나 딱 발견을 했는데 거기 예를 들어서 뭐 호박벌 같은 거 하나 들어있었다. 그러면 그거는 object지. 화석은 object지, 얘들아. 그지? 자, 고생물학 얘기 나왔으니까 지금 하는 얘기야. 자, 화석 같은 그 사물이 하나 발견하면 그때 당시에 세계를 아는 엄청나게 가치 있는 경로였어. 사물. 화석이. 됐어? 그거는 이제 이미 알잖아, 우리가. 이미 어느 정도 고생대에 대해서, 아주 그 옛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이 쌓였지. 그럼 화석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 예전에 처음 발견했을 때보다는 떨어져야지. 줄어나. 그래서 떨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 얘기예요. 이미 알고 있으니까. 뭐가 중요한 거야, 지금? 사물이 별로 중요한 건 아니야. 예를 들어서 뭐 <clears throat> 선사시대의 뭐 유적, 우리나라 뭐 경주에서 뭘 거기서 뭐 뒷산에서 삽질을 했는데 유물 뭐 통일신라 시대 유물이 발견되었대. 자, 그게 엄청난 일이냐? 아니지. 왜? 안 그래도 되게 많잖아. 그치? 그냥 걔네들이 뒷마당 파면 유물이 나온대잖아. 우스갯소리지만. 근데 그게 그 가치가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렇지 않다. 이미 많이 알고 있다, 이 말이에요. 알겠지? 그 뭐냐, 지루했니? 미안해. 많이 지루했으면 미안해요. 이렇게 이따가 나 좀 도와줘요. 자, 그래서 봅시다. 그래서 수집이라는 거는 그것의 지위를 잃어버리기 시작했다. 수집이 뭔 말하는지 알겠죠? 유물 수집이에요. 그래서 박물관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가죠? 화석이나 이런 것들, 유물들을 어디다 전시해? 박물관에 보관하잖아. 그러니까 박물관은 뭐를 하는 곳? <clears throat> Collecting을 하는 곳이다. 뭐를? 유물. 됐냐? University는 뭐 하는 곳이냐? 술 먹는 데가 아니지. 연구하는 데잖아. 그지? 자, 연구.
그러니까 이게 서로 분리되기 시작했다. 무슨 소리야? 한국 학자들이 유물을 더 이상 유물에 집착해서 연구하지 않게 되었다라는 말인 걸 쓸 줄 알아야 된다. 이거 함축의미. 대신아, 다시 뭐라고요? 학자들이 더 이상 유물을 연구하지 않기 시작했다 이 말이야. 아니, 유물에 집착해서 막 하지 않기 시작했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자, 다음. 자, <clears throat> collecting, 수집이라는 게 아주 가치 있는 지적인 추구로서의 그러한 지위를 잃어버리기 시작했죠. 특히 어디에서요? 과학에서요. 됐죠? 이해 갔죠, 이제? 다음. 그래서 어떤 얘기 있었냐면 the really interesting and important aspects of science <coughs> were increasingly those, 끊어야 된다. Visible to the naked eye and the classification of things collected, 여기도 끊어야 된다. Collected <coughs> 까지가 이렇게 겁나 긴데 일단 여기까지가 and 하고 여기까지가 주어고 이렇게 이렇게 꾸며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본동사 and 다음 거에 본동사 no longer promised to produce cutting edge knowledge라고 나와 있어요. 방금 막 딱 잘랐어. 그것에 담는 최신 됐냐? 어, 파르판 old 아니 그러니까 outdated의 완전 반대말 알지? 자, 그럼 보자. 정말 흥미롭고 또 중요한 과학의 어떤 측면이라는 거는 무엇이냐면 점점 더 있잖아. 보이지 않는 것들이었다 이 말이야. 보이지 않는 것들이 과학에서 점점 더 중요해졌다 이 말이야. 점점 더 흥미로워졌다 이 말이야. 됐어? 뭐로는 보이지 않아. 육안으로. 아무것도 그 도움을 받지 않은 눈이라는 뜻으로 naked eye라고 한 거예요. 육안. 그치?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는 거. 화석은 육안으로 보이잖아. 그치? 근데 그렇게 안 보이는 거야. 그치? 예를 들어 양자역학 같은 거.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에 수집된 것들을 분류하는 건 더 이상 뭐를 하지 않아. 신선한, 그러니까 최신의 어떤 지식을 만들어낸다고 장담하지 못해요. 그쵸? 어, 그거는 한물 갔다 이 말이야. 자, 그래서 여기요. 그 collected, collecting 당연히 아니야. 그지?
처음으로 수집이 돼요. 오케이? 자, 다음. 그래서 나비 수집. 니네 초등학교 때 해봤지? 아, 요즘에 안 시키냐? 그거 잔인하다고? 곤충 채집 안 시켜? 방학 때? 오, 우리 때는 했음. 막 메뚜기 잡아가고 막 나비 잡아가고 막 해야 됐어. 근데 있잖아. 그래서 그거 막 핀으로 해가지고 거기다가 막 끼고 막 그런 거를 했다니까, 방학 시간에. 심지어 왜? 야! 나도 순수했었어. 학교쌤이 하라니까 한 거야. 과학 시간에. 내가 갖다 핀으로 찌른 게 아니고, 임마!
아우.
아, 눈빛이 너무 날 쓰레기로 보는 거야. 자꾸. 와, 씨. 자, 그래서. 자, 나비 수집이라는 용어는, 자, 사용될 수 있었다, 이 말이야. 무엇으로? mere는 그저 한낱 단지, 오케이? 한낱이라는 형용사로 사용될 수 있다, 있게 되었다, 이 말이야. 너 과학자 하면서 한낱, 버터, 아, 그 뭐야, 나비 수집해? 이런 말이야. 쉽게 말해서. 나 이번에 예를 들어서 이집트의 유물을 발굴하러 갈 거야. 이거 과학자인데? 고작? 이런 뜻이 돼버렸다, 이 말이야. 그냥, 뭐를 가리키는. 자, secondary, 부차적인, 그지? 어. primary가 제일 중요한 거지, 그지? secondary 부차적인 거야. 자, 부차적인 학문의 지위의 추구를 가리키는. 자, 수집이 더 이상 지식 추구에, 특히 과학에서 지식 추구에 의미가 없어졌다, 이 말이죠. 그치? 자, 보이지 않는 영역의 발달로 수집은 학문적인 지위를 잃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잠깐 쉬었다 갈게요.